이월 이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월을 맞으며 이제 코로나 팬데믹의 상황이 좀 좋아졌으면 하는 마음의 소원이 생깁니다. 더디지만 어제보다 나은 오늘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구 장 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세례 요한의 제자들의 금식 논쟁과 한 관리의 딸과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진 여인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다양한 주제를 다루고 있는데 아, 이 말씀 속으로 우리가 깊이 들어가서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십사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아, 그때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와 바리새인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아, 요한의 제자들이 묻습니다. 우리와 바리새인은 금식하는데 제자들은 왜 금식을 하지 않느냐고. 때로 우리의 신앙은 불신자들보다 믿음의 사람들에 의해 시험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자신들의 신앙의 잣대로 남을 정죄하고 판단하고 시험에 빠지기도 합니다. 세례 요한의 제자들은 자신의 잣대로 남을 판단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의 제자들은 자신이 하니까 예수님의 제자들도 해야 한다고 생각했고 강요하고 더 나아가 그렇게 하지 않는 것에 대해 비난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내 자신을 돌아봅니다. 요한의 제자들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우리들의 모습이 오버랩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또한 내가 가지고 있는 기준으로 남을 판단하고 정죄하지는 않습니까? 내 신앙이 맞고 상대방의 신앙은 뭔가 문제가 있는 것처럼 생각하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형식에 매여 오류에 빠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십오 절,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 슬퍼할 수 있느냐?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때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이는 기운 것이 그 옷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됨이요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아니하나니 그렇게 하면 부대가 터져 포도주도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됨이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존되느니라.
예수님은 금식 자체를 부정하지는 않으셨지만 당시 상황에서 제자들이 금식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고 설명하십니다. 예수님은 당시 상황을 결혼잔치로 비유하시면서 자신을 신랑으로, 제자들을 혼인집 손님에 비유하여 그들이 예수님과 함께 있을 때에는 금식할 필요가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예수님의 메시아 사역을 담아내는 것은 유대교가 아닌 새로운 체제가 될 것을 암시하고 계십니다. 새 부대에 새 포도주를 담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요한의 제자들은 바리새인들 못지않게 금욕적인 상황을 가지고 있었지만 예수님은 율법의 차원을 뛰어넘는 말씀을 하십니다. 십팔 절, 십구 절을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에 한 관리가 와서 절하며 이르되 내 딸이 방금 죽었사오니 오셔서 그 몸에 손을 얹어 주소서. 그러면 살아나겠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일어나 따라가심에 제자들도 가더니. 한 관리가 예수님께 나와 예수님께 절하며 죽은 딸을 살려달라고 애원합니다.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에는 이 관리의 이름이 야이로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야이로의 간청은 자녀를 잃은 아버지의 간절함이 배어 있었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글자만 읽는 것이 아니라 좀 더 그때의 상황 속으로 깊이 들어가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 간절한 아버지의 마음이 좀 더 깊이 느껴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딸은 이미 죽었습니다. 그런데 야이로는 딸이 죽었음에도 예수님께서 손을 얹으면 살아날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대단한 믿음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 말을 들은 예수님은 제자들과 일어나 따라가십니다. 그런데 가는 길에 한 여인을 만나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열두 해 동안이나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겉옷가를 만지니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즉시 구원을 받으니라.
야이로의 딸을 살리러 가는 도중에 한 여인이 믿음으로 예수께 다가와 그 겉옷을 만져 병고침을 받는 일이 일어납니다. 그 여인은 십이 년이나 혈루증을 앓고 있었습니다. 이때 당시의 의식법에 의하면 그 여인은 불결한 상태에 있었습니다. 부정한 여인이었습니다. 그녀는 사람과 접촉하면 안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여인과 접촉하는 사람도 부정해지기 때문입니다. 더군다나 부정한 사람은 랍비를 터치하면 안 됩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예수님을 만지면 병이 나을 거다라고 하는 강한 믿음에 있었기에 용기를 내어 예수님께 다가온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다 보면 난 죄가 많아서 예수님께 나아갈 수 없는 사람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을 종종 만날 때가 있습니다. 맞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나는 죄인의 친구라고 말씀합니다. 나는 죄인을 위해서 이 땅에 왔다고 말씀하십니다. 죄가 많은 사람일수록 예수님께 가까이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혈루병 걸린 여인의 믿음을 보셨습니다. 이십이 절을 보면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딸아 안심하라. 애정이 가득 담긴 목소리로 말씀하셨을 것입니다. 믿음으로 예수님께 나아왔지만 얼마나 걱정이 많았겠습니까? 사람들에게 들키면 돌에 맞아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그에게 예수님이 안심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 마음을 아시는 주님이십니다. 주님은 우리의 마음을 아십니다. 내 안 깊은 곳에 있는 두려움을 아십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안심하라. 안심하라. 걱정할 필요도 두려워할 필요도 없다. 여인의 믿음을 보시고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말씀하실 때 그 여인은 구원을 선물로 받습니다. 그 장면을 주의 깊게 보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야이로입니다. 죽은 자도 살리실 것을 믿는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온 야이로는 믿음의 결과를 혈루증 앓는 여인을 통해 미리 보고 있었습니다. 혈루증을 고친 예수님은 야이로의 집으로 가십니다. 이십삼 절부터 마지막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 관리의 집에 가사 피리 부는 자들과 떠드는 무리를 보시고 이르시되 물러가라. 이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무리를 보낸 후에 예수께서 들어가사 소녀의 손을 잡으심에 일어나는지라. 그 소문이 그 온 땅에 퍼지더라. 예수님과 제자들이 야이로의 집에 도착했을 때 피리 부는 자들과 떠드는 무리들을 만납니다. 이들은 죽은 자들을 위해 피리를 불고 곡하는 것을 도와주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이 와 있다는 것은 그 딸이 이미 죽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그 말을 들은 사람들이 비웃습니다. 말도 안 되는 얘기라는 것입니다. 사실 크리스찬의 죽음은 자는 것입니다. 천사장의 나팔 소리와 함께 잠에서 깨어날 것입니다. 천국 백성으로 영원히 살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사람들을 내보내고 소녀를 살게 하십니다. 엄청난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죽은 사람을 살리는 것은 상식적으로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나 소녀의 아버지는 예수님께서 살릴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예수님을 생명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으로 믿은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의 결과로 딸은 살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잠에서 깨어나 하나님의 나라에 살게 하실 것을 야이로의 딸을 통해서 보게 하십니다. 야이로는 어린 딸의 죽음을 보면서 원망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원망이 아니라 믿음으로 예수님 앞에 나아갔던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어려운 일을 만날 때 바로 불만을 터뜨리는 것이 바람직한 신앙의 모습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에서 예기치 않은 상황을 만날 때 기도하기는 하면서도 하나님을 원망하는 경우가 있지 않았는지 우리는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믿음의 열매를 맺게 하시는 분입니다. 할 수 있으면 해달라는 기도가 아니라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기도를 올려드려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부여잡습니다. 정말 내 기준으로 다른 사람들을 보지 않게 하시고 말씀의 기준으로 이웃들을 바라보고 사랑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흔들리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이신 것을 확신하며 믿음으로 나아갈 때 우리는 일상의 삶에서 기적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말씀 붙들고 나아가는 한 분 한 분을 붙들어 주시고 주 안에서 늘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